100년 전, 이 땅에서는 어린이를 위한 작은 물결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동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위해 대한민국은 한 걸음씩 발전해왔습니다. 우리는 모두 어린이였습니다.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노는 게 가장 즐겁고, 나를 존중해주는 누군가로부터 행복을 느끼고, 칭찬을 받으면 으쓱해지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도록 안아주면 그 마음이 느껴지는 우리는 모두 어린이였습니다. 시대와 환경과 상관없이 어린이는 우리의 희망이고 꿈입니다. 100년 전 5월, 어린이를 위한 이 선언은 지금도 소중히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. 아동은 존중받고 차별받지 않아야 합니다. 또한 보호받으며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야 합니다. 아동에게 영향을 주는 결정에 아동이 자유롭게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. 100회 어린이날. 지난 100년처럼 앞으로의 100년도 모든 아동이 존중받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. 아동이 존중받는 나라. 아동이 행복한 나라. 보건복지부 아동권리보장원.